네, 안녕하십니까. 시저스닥터티비 유근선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머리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객님 머리 한번 봐주십시오. 아, 네. 한 달 전에 어, 그 투블럭으로 커트했던 머리 스타일인데요. 오늘도 어, 투블럭으로 어, 가정에서 쉽게 커트할 수 있는 스타일을, 아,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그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항상 귀 뒤를 나눠 주셔야 됩니다. 귀 뒤 경계선을 나눠서 앞쪽으로 보내줍니다. 앞쪽으로. 그리고 이건 뒤쪽으로. 이 경계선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앞 뒤로 나눴죠. 반대쪽도 동일합니다. 이거 이렇게만 따라 하십시오. 그러면은 어, 정말 성공합니다. 자, 앞뒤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나눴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는 귀 뒤로 경계선을 나눠서 앞으로 뒤로 나눈다. 두 번째, 손가락 몇 마디로 할 거냐, 이게 중요합니다. 손가락을, 자, 보세요. 자, 여기를 귀를 이렇게 이렇게 제끼고 손가락 네 마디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딱 네 마디 됐어요. 이 두상의 높이가 여기가 이렇게 높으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 손가락 네 마디보다 조금 더 높게, 그러면 어느 정도 기준되냐, 한 마디, 마디를 한 마디를 더 더하세요. 그러면은 다섯 마디입니다. 자, 다섯 마디입니다. 오늘은 손가락 다섯 마디 투블럭. 자, 자, 시작합니다. 손 네 마디, 그 다음에 손가락 한 마디, 요쯤이죠? 딱 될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핀셋으로 여기서부터 그대로 그대로 나눕니다. 딱 어디까지? 귀 뒤에 있는 데까지 이렇게 살짝 들여서 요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보세요. 손가락 네 마디 딱 한, 한 마디 더 됐죠? 다섯 마디입니다. 다음 요 라인, 여기 뒤, 이제 뒷머리예요. 뒷머리도 여기 나 있는 데서부터 딱 대세요. 이렇게 귀 뒤서부터 딱, 그리고 한 마디 딱 됐죠? 자, 손 떼고 여기에 연결을 해서 그대로 사선으로 찍 이렇게, 그 다음에 딱 떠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요 라인이 보세요. 네 마디, 한 마디, 다섯 마디죠? 딱 됐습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네 마디, 한 마디 더 해서 여기쯤이죠. 이렇게 가정에서 잘 따라 하세요. 자, 네 마디, 한 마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눈으로 그림을 그리고 여기서부터 쫙 이렇게 해서 살짝 제껴주면 아주 칼처럼 딱 나눠졌죠?
그리고 여기 뒤에서 라인을 보면 요 꼭지점과 여기 nape도 보세요. 다 똑같습니다. 여기 라인은 네 마디, 한 마디 딱 됐죠? 여기 한번 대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대로 연결해서 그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딱 됐죠? 이쁘게. 음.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는 여기 구 밀리미터로 올려 볼게요. 자, 바리깡 준비했습니다. 바리깡에 여기에 이제 구 밀리미터 캡을 끼우고 영 점 팔 밀리미터 설정하고 그대로 올려 보겠습니다. 그대로. 네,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너무 쉬워요. 이렇게. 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대로 바리깡을 대고 그대로 살아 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대로 천천히 이렇게. 너무 쉽죠? 자, 구 밀리미터, 지금 현재 구 밀리미터로 하고 있어요. 자, 자, 너무 쉽죠? 자, 이렇게 끝까지. 아, 다 됐다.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구 밀리미터 끝났으면 여기까지 구 밀리미터예요. 나머지 여기, 그 다음에 몇 밀리미터로 바꾸죠? 이제 알죠? 삼 밀리미터로 바꾸셔야 됩니다. 삼 밀리미터. 자, 캡을 삼 밀리미터로 바꿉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숫자 영 점 팔 설정. 여기에서 어디까지 에, 그 삼 밀리미터를 밀어야 되냐면 여기 다섯 마디 반 정도입니다. 반, 반. 예, 반 정도. 예, 반 정도의 라인을 삼 밀리미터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삼 밀리미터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반쯤 올리면서 계속 두, 살에다 대고 이렇게 올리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구 밀리미터인 데가 다 파지잖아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 생각하시고 요렇게 해가지고 절반 됐을 때 살짝 그라데이션 뜨는 건데, 보세요. 이걸로 말씀드릴게요. 자, 요 옆면을 보세요. 자, 잘못된 방법 그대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 그대로 올리게 되면 구 밀리미터가 삼 밀리미터로 다 깎이겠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라고 볼게요. 잘 보세요. 삼 밀리미터 쭉 올리면서 중간쯤에, 중간쯤에 각도를 보세요. 딱 이렇게 떠줘야 됩니다. 쫙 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일 센티미터 지나가고 이 센티미터 지나가고 이 점 오 센티미터 지나가면서 이렇게 그라. 잘못된 방법.
쭉 이러면 구 밀리미터 한 곳이 삼 밀리미터로 되는 겁니다. 자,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그냥 그대로 갑니다. 자, 해보세요. 짝, 탁. 자, 이해되셨나요? 여기를 경계선을 보면 요 구 밀리미터 한 곳이 있는데 요 부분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됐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세 마디쯤에서. 그러니까 여기 한 두 마디 정도쯤에서 보세요. 자, 가면서 두 마디쯤에서 미리 생각하셔서 살짝 들어줘야 돼요. 두 마디쯤 가가지고 세 마디쯤 있는데 살짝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해볼게요. 갑니다. 여기도 이제 보세요. 세 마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계속 생각하세요. 이렇게. 너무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세 마디, 이렇게. 그대로. 자, 세 마디, 이렇게, 이렇게 세 마디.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세 마디인데 두 마디쯤까지 쭉 가다가 두 마디쯤에서 쭉 밀지 마시고 살짝 들어주어서 세 마디 완성해야 돼요. 잘 아시겠죠? 그냥 쭉 해서 올리면 구멍 파집니다. 자, 두 마디쯤, 세 마디 살짝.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쯤 살짝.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쯤 살짝. 말을 하세요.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이렇게 하셔서 음, 요거 성공합니다. 그래서 요거만 되면 많은 분들 봉사도 하시고 집에서 어, 아빠 머리, 아들 머리 많이 해주세요. 자, 여기 보세요. 딱 세 마디 잘 보세요. 내가 제가 한번 요, 요렇게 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세 마디. 여기를 해볼게요. 보세요. 한 마디 지나가고 있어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다시 한 마디 지나가고 있어요. 두 마디, 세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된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를 살짝 살짝 정돈해 준다. 어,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털어주시고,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삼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여기, 여기 턱이 이렇게 명도가 보이죠? 요거 없애야 되잖아요. 그럼 몇 밀리미터 해야 되겠죠? 몇 밀리미터 해야 될까? 삼 밀리미터하고 구 밀리미터인데 그 중간은 몇 밀리미터로 해야 될까요? 자, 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면 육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육 밀리미터로. 자, 자, 빨리 그냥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지금 싹 다 없어졌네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너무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삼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된 턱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려치면 싹 없어집니다. 육 밀리미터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 중간에, 네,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머리 파질 일도 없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자, 다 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만 남았냐면 요 라인만 정리하면 되겠죠. 이 밀리미터로 바꾸겠습니다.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는 손가락 한 마디입니다. 한 마디. 보세요. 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손가락 한 마디. 톡톡톡톡톡톡. 손가락 한 마디. 톡톡톡톡. 이렇게 한 마디. 톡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한 마디예요. 두 마디까지 올려치면 안 돼요. 요거 기술이 뭐라 그랬어요? 올리는 게 아니라 톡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하는 거예요. 톡톡톡톡. 어, 이렇게 봉사하시는데 전혀, 어, 문제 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연습만 꼭 하세요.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아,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그대로 바리깡 하나로 끝나는 거예요. 점 팔 밀리미터로 다시 설정해서 이제 라인만, 라인만 살짝 이렇게 정돈해 주세요. 이렇게. 라인들 이렇게 튀어나온 것만 살짝 잘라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라인도 이렇게 라인도. 반대쪽 볼게요. 이렇게. 너무 하얗게 밀지 마세요. 이렇게 튀어나온 것만 이렇게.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것만 밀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톡톡톡톡 이쁘게 자기가 알아서 이쁘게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이거 어, 집에서 봉사하시고 또 봉사활동 하시라고 찍는 내용이니까 전문가분들께서 보시고 아예 커트 못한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위에 한번 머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한번 살짝 뿌려 볼게요. 핀셋으로 이렇게 딱 하고 나면 자국이 생겨서 머리가 안 내려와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지 마시고 물을 살짝 뿌려주세요. 물을 뿌려 가지고 이렇게 자국 생긴 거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위에 머리를 어떻게 라인을 잡는다? 자, 볼게요. 귀 뒤를 다시 경계선을 나누셔야 됩니다. 아주 이제 공식이에요. 저희 그, 어, <clears throat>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이 공식은 아주 뭐 정해진 거니까 앞으로 나눈다. 귀 뒤, 귀 뒤 딱 뒤로 나눈다. 반대쪽도 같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귀 뒤로 앞뒤가 나눠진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 라인, 저 다섯, 손 네 마디, 요 다섯 마디, 요 경계선을, 요 경계선을 여기를 딱 치는 게 아니에요. 여기를 딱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잘 보세요. 머리를 어느 정도 짧게 할 겁니까? 요, 요 머리를. 요 머리를 어느 정도 짧게 하고자 하는 선까지 이제 정하는 겁니다. 얼굴에, 얼굴에 앞에서 봤을 때 이, 이쁠 수 있도록. 아, 요 정도 낮게 가지를 않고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릴 겁니다. 이 정도. 왜냐면 높, 높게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높게 자르기 위해서는 다섯 마디를 머리를 여기를 밀은 겁니다. 그러면 한번 요, 여기까지 한, 자, 요 정도까지 한번 잘라 볼게요. 이, 이 정도. 자, 해볼게요. 자, 그대로, 그대로 딱 대고 잘라준다. 어디까지? 귀 뒤에까지, 귀 뒤에까지, 귀 뒤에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뒷머리예요. 잘 보세요. 뒷머리도 빗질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하시고 딱 됐죠? 이렇게 딱 됐죠? 이렇게 대고 그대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빗질을 이렇게 해보세요. 안 튀어나오죠? 자, 그 다음에 뒤도 그대로 놓고 잘라줘요.
너무 쉽죠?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물을 많이 칠하셔야 돼요. 물을 적게 칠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알려드렸어요. 물을 많이 칠하고 빗질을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대고 잘라준 겁니다. 아주 빗질을 해봐도 튀어나온 머리가 없죠. 반대쪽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 귀 쪽으로, 옆쪽으로 빗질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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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해볼게요. 아, 여기쯤 되겠네요. 잘라볼게요. 귀 뒤서부터 그대로 갑니다. 자, 그대로 빗질한 다음에 튀어나온 거 있으면 그대로 잘라줍니다. 또 여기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 꼭지점에 맞춰서 요렇게, 요렇게 사선으로 놓고. 너무 쉽죠? 이 가정에서 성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너무 쉽습니다. 머리를 손으로 잡을 필요도 없고 그냥, 그냥 물을 많이 칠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놓고 잘라주고, 이렇게 빗질해 가지고 놓고 잘라주고, 그 다음에 빗질한 다음에 튀어나오는 게 없죠. 잘 보세요. 뒤에 라인 보세요. 뒤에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내리세요. 이렇게 내리세요. 그럼 어디예요? 여기죠? 이렇게 모양을 대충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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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정도면 되겠다 해가지고 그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실패할 일이 절대 없어요. 네, 그대로 내려, 뭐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려놓고 쳐야죠. 우리가 집에서 봉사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불편하신 분 머리 바로 자르는 건데 손으로 이렇게 빗질 잡고 하기가 힘들잖아요. 커트도 못 하시는 분들이 이걸 따라할 수 있게끔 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이제는, 여기서 이제는, 어, 여러분 이제 앞머리, 이 머리 건들지 마세요. 앞머리로 갑니다. 자, 앞머리, 앞머리도 역시 잘 보세요. 앞머리도 그대로 앞으로 빗질하세요. 이렇게 곱게. 자, 앞머리, 앞머리 놓고 앞머리를 길이를 이제 설정하셔야 돼. 짧게 할 거면 이렇게 짧게 하시고 길이를 이렇게 잘 알아서 정리하세요. 해볼게요. 똑바로 잘라줬죠? 이렇게 잘라주면 머리 부분이 빗질하고 딱 대고 자르면 나중에 이렇게 빗질해도 튀어나오질 않게 됩니다. 따라 하세요. 그럼 됩니다. 자, 됐죠? 이쁘죠?
이쁘죠?
이게 머리가 아까 요렇게, 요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딱 쳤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보이지만 사실 머리를 털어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면 여기가 따다다닥 이렇게 대, 움직여서 머리가 아, 딱딱하게 안 떨어지고 이렇게 실루엣이 돼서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숱가위로만 살짝 치면 완성이에요. 잘 보세요.
네, 요게 숱가위인데, 요게 숱가위, 제가 이게 발수를 보니까 어, 뭐 삼십 발 정도 되네요. 그리고 투홈인데, 어, 흔하게, 어, 이런 거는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어, 저렴한 편으로 사서 가정에서 봉사하는 거니까 사서 쓰시면 됩니다. 특정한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량이 적게 나가고 한 삼십 발 정도, 요 정도 기준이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보세요. 이렇게 본 다음에 그대로 머리를 또 똑같이 이렇게 빗질한 다음에 딱딱한 부분 있으면 톡톡톡톡 그대로 조금씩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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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박스러운 정도만, 여기도 여기도 톡톡톡톡 요 라인들이 투박스러우면 요 정도만 같은 자리에 계속 이렇게 쳐도 됩니다. 자, 계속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빗질해 놓고 요 무거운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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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빗질하고 이렇게 빗질한 다음에 무거운 부분 이렇게 이렇게 부드러워졌죠? 여기 보세요. 부드러워졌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앞머리 볼게요. 앞머리 앞머리도 그대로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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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건 여러 번 쳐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움직여보고 요런 데 모량이 몰려 있으면 이렇게 그대로 머리를 놓은 상태에서 좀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머리 한번 털어보고 완성해 볼게요. 자, 어, 우리 고객님, 어, 머리를 이렇게 가정에서 어, 쉽게 할 수 있는 그 머리를 완성했습니다. 어, 이 내용을 반복해서 보시게 되면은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꼭 보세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그냥 머리를 말려 볼게요. 그냥 머리를 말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나? 우리가 가정에서도 사용, 이렇게 커트를 한 머리가 일상생활에서도 괜찮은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냥 말려 볼게요. 따뜻한 바람이에요. 자, 그, 어, 머리 부분을, 어, 그냥, 어, 아까 젖은 상태였는데 그냥 말렸습니다. 근데 머리를 말려줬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혀 문제 없어요. 아유, 머리 잘못 커트했다, 뭐 구멍 파졌다, 그럴 일 없습니다. 한번 꼭 도전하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이젠 스타일리시하게, 이때는 에센스나 왁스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할게요. 물을 그냥 한번 뿌려 볼게요. 물을. 자, 물입니다. 자, 뭐 예식장을 간다든가 아니면 어떤 좋은 외출을 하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이제 머리를, 어, 좀 뭔가 윤기나게 해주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또 물도 어, 한번 했는데 제품을 발랐다 가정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머리를 높은 상고 하드하게 투블럭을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집에서 많이 도전하시고, 또 어, 익숙하게 이게 기술이 느신 분들은 주변에 이웃들에게 많이 또 한번 그, 그 좋은 영향력을 한번 어, 펼쳐 주십시오. 그럼 아마 즐겁고 어, 기쁜 어, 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내용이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